안녕하세요. Winner of the Prize 대표 양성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방송광고진흥공사에서 만들었던 작은 결혼식이라는 공익 광고를 가지고 스몰웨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공익 광고부터 함께 보시죠.
행복한 결혼, 작은 결혼식으로 시작하세요.
잘 보셨나요? 30초의 짧은 광고였지만 공익 광고답게 뭔가 시사점이 있었나요? 아니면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안타깝게도 이 광고는 2017년에 공개되면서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결혼이 줄어드는 이유는 당연한 사회적 문제 때문이지 결혼 적령기인 이들의 눈이 높아 허례허식에 비싼 돈을 들이기 때문은 아니다라는 이유로 많은 질타를 받았었습니다. 사실 결혼을 주저하게 만드는 건 웨딩홀, 스드메, 예물, 한복, 예복, 허니문 등의 비용이 많이 들어서가 아니라 신혼집 비용에 대한 부담 및 결혼 후 아이를 낳을 경우 양육에 대한 걱정 때문일 것입니다. YTN 뉴스 통해 출연하셨던 교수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현실적인 어려움이 가장 크죠.
음, 음,
경제적인 어려움인 건데 첫 번째는 일단 취업이 안 되고요.
음.
두 번째는 취업을 했다 하더라도 결혼 비용 너무 많이 들고요.
너무 많이 들죠.
특별히 집을 하나 구하려고 하면 사실은 뭐 한 1년에 2천만 원씩 힘들게 모은다 하더라도 한 7, 8년 이상은 꼬박 모아야 집을 얻을 수 있으니까 보통 문제가 아니고 많은 이제 결혼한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결혼은 힘들다, 애 키우는데 뭐 3억이 든다 막 이러니까 아직 해보지 않은 결혼에 대해서 예기 불안을 갖게 됩니다.
그럼요. 음.
사람은 예기 불안을 갖게 되면 시작하지도 않은 일에 지레 겁먹고 아예 선택을 안 해버리는 거거든요.
미리. 아하.
도피를 하고 회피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의 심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가장 중요한 근본적인 이야기는 배제하고 단순히 작은 결혼식이 결혼 문제 해결의 마스터 키인 것 마냥 말하는 공익 광고는 당연히 대중들에게 외면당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익 광고에서는 작은 결혼식, 즉 스몰 웨딩이 검소한 결혼이기 때문에 가치 있는 결혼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정말 스몰 웨딩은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검소한 결혼일까요? 이효리, 원빈 등의 결혼식을 통해 스몰 웨딩이 널리 알려지게 되었지만 정확한 개념 없이 단순히 웨딩홀이 아닌 이색 장소에서 소수의 하객만을 모시고 비용을 절약해서 할 수 있는 멋진 결혼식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작은 결혼식, 스몰웨딩을 사전적 의미로만 해석해 본다면 소규모로 행해지는 예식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규모를 결정하는 건 하객수이기 때문에 스몰웨딩을 하기 위해서는 하객수가 적어야만 하며 어느 정도를 소규모로 봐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기준은 없으나 웨딩홀 최소 보증 인원에 미달하는 대략 150명 미만을 스몰 웨딩으로 보는 게 적절해 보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스몰웨딩 하시는 분들 중 10% 미만은 양가 협의하에 가족 및 극소수 하객만을 초대해서 리얼 스몰 웨딩을 하시는 분들이며, 이와는 반대로 90% 이상은 일반적인 장소에서 결혼식을 치르고 싶으나 웨딩홀에서 요구하는 최소 보증 인원을 충족 못할 만큼 적은 하객분들만을 모시고 결혼식을 해야 하다 보니 웨딩홀 외에 스몰 웨딩이 가능한 장소를 섭외해서 진행하는 분들입니다. 즉 정리를 하자면 공익광고는 비용적인 측면에서 접근을 해서 허례허식 없이 조촐하게 하는 게 스몰 웨딩이라고 말을 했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보면 비용과 크게 상관없이 모실 수 있는 하객분들이 많지 않아서 적은 보증 인원으로 예식이 가능한 장소를 찾아서 하는 게 우리가 말하는 대부분의 스몰 웨딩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결혼하는 장소에 따라 스몰 웨딩을 이야기해 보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웨딩홀에서 요구하는 최소 보증 인원이 충족 안 되는 경우 특별한 장소를 물색해야 하며 특별한 장소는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합니다. 물론 특별한 장소에서 예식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스몰 웨딩은 아니지만 일단 비용은 배제하고 순수 하객수만을 가지고 판단해 봤을 때 일반적 규모로 가능한 곳도 있긴 하지만 웨딩홀과 다르게 소규모로 진행이 가능한 곳들입니다.